아, 선생님들, 지금 제가 정말 급하게 급하게 이제 카메라를 켜게 되는데 지금 너무 당황스러운 황당한 일이 생겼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말라카에서 왔잖아요. 왔는데 어젯밤에 왔거든요. 밤늦게. 솔직히 뭐 두 시간 잘 타고 왔습니다. 이 터치앤고 카드를 꺼내는 순간 어, 아니 이 하얀 카드가 나오는 거예요. 원래 이, 이 파란 카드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은, 결론적으로 이게 제가 이 말라카 호텔에서 터치앤고 카드를 그 호텔 보면은 전기 같은 거 켜고 끌 때 하는 카드 두는 데 있잖아요. 그거를 터치앤고 카드를 거기다가 두고 원래 있던 카드를 제가 이제 빼고 있던 거죠. 근데 웃긴 거는 이 터치앤고 카드로도 이 전기랑 모든 게 작동했던 거예요. 그래서 뭐 밤에 잘 안 보이지도 않고 하니까 그냥 어 이게 그 카드인가 보다 하고 별 생각도 없이 그냥 그대로 두고서 나오게 된 거죠. 결론적으로 지하철에서 지금 쓰려다가 그때 알게 돼가지고 사실 어젯밤에 멘탈이 정말 붕괴된 상태로 진짜 뭐 정말 집에 진짜 제의가 없으면 못 왔을 뻔했거든요. 예, 저는 뭐 그냥 멘탈이 그냥 나왔기 때문에. 왜냐면은 터치앤고 카드를 저희가 또 와가지고 계속 오래 쓰려고 또 돈도 한 만 원 막 그렇게 넣어놨, 넣어놨었어요. 뭐 그것도 그거지만 만약에 그 호텔의 카드가 분실되면은 또 잘못하면 또 벌, 벌금을 물 수 있거든요. 그 에어비앤비. 어쨌든 그렇게 돼가지고 지금 제가 이제 일단은 호스트한테 빨리 얘기를 해가지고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우체국에 가가지고 그걸 보내달라. 어, 그리고 본인도 내 걸 보내주겠다. 이렇게 어, 얘기가 돼가지고 일단 저희가 지금 급하게 어, 카메라 켜가지고 급하게 어, 우체국 가게 됐습니다. 저희가 뭐 우체국 가는 거 좀 보여드리고 이 쿠알라룸푸르에서 우체국 가서 붙이는 시스템 한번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빨리 최대한 빨리 가야 돼요. 저희가 이번에는 이제 버스 타고서 우체국 갈 거거든요. 우체국이 버스 타고 하는데 좀 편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 버스가 이렇게 돌아온다 그래가지고 이 버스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버스가 뭐 구글에는 삼십 분에 한 번씩 온다라고 돼 있다고 하는데 정확한 건 해봐야 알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버스입니다.
Aeon Mall? Aeon Mall?
You are, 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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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ang putih je.
Aeon Cheras Selatan? Aeon.
You Shopping mall.
Shopping mall.
Ah, ya.
Yeah.
아, 어, 어.
Ah, no, no, no. Ah, it's time. Your bus Passport ke I C?
터치, 터치앤고 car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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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ouch and go.
No?
Ah, I don't know.
어?
I don't know. You, you I C ke passport?
아이씨 카드?
You I C.
그 버스가 이게 무료 버스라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승차감이 정말 안 좋더라고요. 진짜 잠깐 오는데 최악이었거든요. 와, 예, 지하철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좀 더 알아봐야겠지만 무료, 자기 현지인들 육십 세 이상 분들이 무료인 건 알겠는데 우리 같은 사람은 터치앤고로 그냥 pay하고 살 수, 탈 수가 없는 건지, 예, 그거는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몰 안에 이렇게 우체국 시스템이 있습니다. 저희는 우체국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우체국, 우체국 내부예요. 아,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보니까 이 앱, 그쵸? 어, 구글 들어가서 이 앱으로만 이렇게 폼을 작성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일단 요거를 먼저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 이거 붙였고요.
얼마 들었어?
음, 칠, 칠 링깃 정도 해가지고 한 이천 원 정도?
어.
예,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금요일 정도에 말라카에 도착한다고 하네요.
사실 호스트 말로는 이제 그냥 메일로 해서 one ringgit 정도 얘기하셨는데 이게 카드다 보니까 그거는 안 되고 이제 소포로 예, 해서 이천 원인데 뭐 그렇죠. 예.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는
가. 으, 지금 S의 어이없는 실수로 지금 우체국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니 아니 선생님들 우체국에서 이제 지금 붙이고 나왔는데 어렵고 복잡할 건 없어요.
에휴.
그냥 한국에서 우체국 가듯이 비슷하게 우체국 가가지고 여기서 하라는 대로 하는데 다른 점은 지금 뭐 아니 뭐 한국도 이제 온라인으로도 하, 하긴 하는데
한국도 다 이렇게 나 소포 붙일 때 다 이걸로 하면은 십 퍼센트 할인돼.
자 근데 한국에서는 현장에서도 가능하잖아요. 그쵸? 현장에서.
어.
근데 여기는 무조건 온라인이에요. 어, 여기 와서도 이걸로. 자, 지금 이제 중요한 거는 잘 가는 거. 그리고 이 일 정도 걸리죠. 네, 이 일 걸리고 잘 가는 거랑 저에게 잘 오느냐. 근데 이게 뭐냐면은 그 사람은 어떻게 붙일지, 붙일지 모르겠는데 자기가 지금 one ringgit 생각하고, 생각하고서 붙여주겠다 한 건데 이천 원 들면은 조금 마음이 바뀔지는 모르겠는데 말한 게 있잖아요. 그래도 호스트로서. <laughs> 그리고 저희가 또 별점을 줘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마 말한 게 있으니까, 예. 큰 물을 봐야죠. 이천 원 갖다가. 그렇죠? 아무튼 그래서 다 하면은 그거 한 번 또 영상을 찍어 드릴게요. 예, 그거에 대해서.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쿠알라룸푸 <laughs> 여행 와가지고 우체국 가서 택배를 붙이는, 붙이는 예, 그런 영상을 찍었고요.
네.
특이한 거는 몰에 있다, 쇼핑몰에도 있다는 거죠, 우체국이.
음, 이게 쇼핑몰에 있어서 되게 편하네요.
한국이랑 다르게. 어, 조금 좋긴 해요. 어차피 와가지고 들리고 시원한 데서.
여기 온 김에 시장이나 보자.
예, 저희는 온 김에 뭐 가능하면 저희 과일 못 먹었거든요, 여기서. 과일하고 조금 해가지고 장 좀 보고 그렇게 들어갈게요. 예, 그래도 이 정도로 좀 해결이 되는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휴.
잘못하면 벌금 육만 원이에요.
이거 그 전기 카드 잃어버리면 벌금 이백 링깃이라고 써져 있었거든요. 그럼 벌금이 육만 원이야.
아무튼 이렇게,
벌금 육만 원 냈으면 진짜 나한테 구박 장난 아니었지.
아, 사실 제가 멘탈이 진짜 꺼졌었거든요. 어젯밤에는 정말 그 밤에 악, 악몽 꿨어요. 제가 솔직히 말하면은. 예, 악몽 꿨는데 <laughs> 예, 이제 저는 갈 때가 됐다. 이제 다 됐다. 이제 나의 시대는 갔다. 음, 이렇게 마무리하고 선생님들도 조심하세요. 네. 저희 에어비앤비 그때 카드를 제가 터치앤고 카드랑 바꿔오는 바람에 예, 굉장히 고생했거든요. 그래서 그 후에 이제 저희가 메시지도 했잖아요. 그래서 제 카드를 거기 보내서 거기서 받았대요, 다행히. 그리고 내 것도 보냈다. 대신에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백 링깃 정도 해서 차지를 하겠다. 예, 저도 여기서 그 정도 이천 원 들었으니까 똑같이 이천 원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그거는 타당하니까 내 잘못이니까. 그래서 일단 어, 그래서 오늘 이제 막 저기 했거든요. 이거 과연 어딨나? 근데 지금 겨우 막 찾았거든요. 그래서 자, 한번 오픈 지금 이 그 뭐라 그러죠? 오픈하는 거? 어, 그, 어? 오픈 언박싱.
언박싱, 언박싱.
예, 제가 <laughs> 저의 터치앤고 카드를 언박싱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이렇게 소중히 제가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언박싱이 아직 조금 남았습니다.
아, 뭘 이렇게 꼼꼼히 싸맸어.
아니, 어, 굉장히 그
딴 거 보낸 거 아니야?
꼼꼼하신 분이신가? 설마 터치앤고 카드가 헷갈려가지고 딴 거 보내지는 않겠죠. 물론 에어비앤비 호스트는 딴 데 있어가지고 그 하청업자가 어, 일을 했다고 합니다.
어휴, 꼼꼼히도 싸맸다.
아니, 이거 무슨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러시, 러시아 무슨 그 선물 저기 패키지인가요?
러시아 인형처럼. 아, 이거 못 가, 지금. 아, 올라가서 까. 어휴, 어휴, 나왔어요, 나왔어.
아유, 카드 조심해, 카드 조심해. 어.
아, 이걸 이렇게 튼튼하게 쌀 일입니까?
어,
<laughs> 부러질 뻔했어, 지금.
아유, 잘 저기 왔고요. 네, 여기에 돈이 만 원 들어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 이제 마무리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